드라이링크 일상에 스며들다. 오늘은 서영 씨가 데이트를 하는 날인가 봐요. 얼른 얼른 준비해야겠어요. 화장도 하고 머리도 이쁘게 하려면. 머리는 말리기만 하나요? 아, 오늘은 드라이링크 예약한 날이네요. 머리는 드라이링크로 예쁘게 드라이 받을 수 있으니까 외출 준비는 간단하게. 집 주변 근처에 가까운 헤어샵에 방문해서 간편하게 앱으로 확인하고 드라이 시작. 커피 한 잔의 가격으로 부담스럽지 않고 하루를 특별하게. 언제 어디서나 데일리 드라이, 드라이링크. 드라이링크 어플을 킨 후에 원하는 구독권을 구입하고 내 주변에 마음에 드는 디자이너분을 찾아보세요. 예약하고 싶은 날짜에 예약을 하고 드라이가 끝나면 완료하기 버튼을 누르면 끝!